네, 안녕하세요. 네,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음, 제가 오전에 승부식 올려드렸고요. 뭐 승부식 올리면서 어, 오늘은 구매 내역 제가 오후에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공지를 했기 때문에 아, 제가 오후에 점심시간쯤 돼서 짬을 좀 내서 예, 승부식 온라인으로, 아, 오프라인으로 구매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구매한 내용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음, 야구 매치, 지난번에 올렸었던 야구 매치, 예, 다시 한번 야구 매치 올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주력 중배당 또 있으니까 음, 마음껏 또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야구 매치하고 세 폴더, 어, 일반 세 폴더, 그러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 그런 세 폴더, 그 다음에 중배당 세 폴더 이렇게 어, 세 경기, 세 경기, 세 경기씩 이렇게 두 폴더씩 이렇게 오늘은 총 세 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야구, 어, 저는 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고 그 일반 예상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오늘 키움에 이긴다고 보기 때문에 예, 키움의 어, 역배가 나오는 경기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홈패를 어, 가정하에 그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어, 홈런은 키움은 뭐 나온다 보고 좀 케이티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공에서 다 칠했고 키움은 영, 그 다음에 케이티 점수는 삼, 사 점 맥시멈, 키움은 예, 오, 육, 칠, 팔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예, 이만 오천 원에서 만원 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키움 이긴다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어, 케이티 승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반대로 한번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반대로 어, 가셔도 되고, 어, 아니면 뭐 케이티 점수를 뭐 칠, 팔에서 뭐 삼, 사, 오, 육에서 키움 뭐 일, 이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키움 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케이티 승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반대로 한번 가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자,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육 점 일 배짜리인데 일단 케이티 키움, 저는 계속해서 말씀드린 예, 오늘 케이티 키움은 어, 역배가 나올 것 같다. 그래서 키움의 승, 그 다음에 안양대 울산 모비스, 제가 음, 오전에 어, 말씀드릴 때부터 울산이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 어, 하지만 지금 워낙 배당 자체가 안양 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햄패 쪽은 괜찮지 않냐. 그래서 뭐 삼 점 오인데 일단 그래서 울산의 햄패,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 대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오 점 오가 주어졌는데 뭐 케이티가 승을 하는 거는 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음, 육 점 이로 그러니까 칠 점 정도를 승을 할 수 있을는지는 어, 일 차전의 경기를 보니까 케이티가 그 컵대회 할 때하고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성이 조금 엘지하고 이런 경기처럼 점수를 좀 타이트하게 어, 사전에 봉쇄를 한다면은 음, 충분히 조금 그래도 접전은 이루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케이티의 승을 원하면서 어, 그래도 서울 삼성이 어, 오 점 차 안으로 좀 들어왔으면 하는 마음에 어, 패를 한번 예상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티 키움 패, 그다음에 안양 케이지 대 울산 모비스 패, 그 다음에 케이티 소닉붐 대 서울 삼성 패, 이렇게 육 점 일 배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자, 두 번째는 어, 새벽에 있는 경기들, 그래서 라리가 경기, 그 다음에 유에파 경기, 아스날하고 피에스비. 자, 그래서 아스날 피에스비는 뭐 최근에 아스날은 뭐 무적이라고 봐야 되죠. 거기다 또 홈의 경기, 그래서 뭐 이 경기 지금 일 점 사이 배당이 나왔는데, 뭐 아스날 지금 뭐 지금 뭐 확정적으로 리그를 어, 통과했다 하더라도 뭐 지는 거는 자기네들 그 리듬에도 문제가 있고, 또 잘 나가는 분위기를 지고 나서 또 괜히 분위기를 다운시킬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아스날 입장에서는 어, 충분히 어 조금 뭐 풀 가동은 아니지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가동할 만한 그런 여력을 갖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스날 승 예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알메리아 지로나 경기는 제가 이게 본 예상할 때는 햄패를 예상했었는데 어, 햄패 말고 그냥 배당으로 예, 무승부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그 다음에 오사수나 에스파뇰 경기, 아, 이 경기도 뭐 지금 배당은 지금 뭐 에스파뇰 쪽으로 조금 더 어, 기울어져 있는데 저는 이 경기도 무승부가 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인다. 그래서 무승부 이렇게 세 경기, 그래서 십사 점 일 배, 육 점 일 배 이렇게 지금 두 경기 세 폴더씩 어, 만들어 봤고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야구 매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저하고 생각이 반대인 분들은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반대인 분들은 꼭 확인 한번 다시 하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구매 내역 안 올릴 거니까 아, 그렇게 또 아시고요. 오전 중에 대신 어, 승무패하고 오늘 경기들이 뭐 나와야 뭐 승무패가 뭐 말씀을 드릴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오늘 경기 보고 그리고 새벽, 새벽 경기 보고 그리고 승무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승무패 올려드리고 그리고 음, 어, 프로 승부시 이제 팔십육 회차 되겠네요. 팔십육 회차 예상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남은 하루 어, 편안하게 또 무탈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